우 떼자니아 사야도 법문책 마음가짐이 바르게 되었을 때 수행하십시오. 수행하는 시간. 수행을 해야 하는 시간은 언제입니까? 법당에 도착해서입니까? 새벽에 잠에서 깨어날 때부터 밤에 잠이 들 때까지 매 순간마다 어느 곳에서든 수행하는 시간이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화장실에 가서는 수행할 수 없습니까? 수행자, 할 수 있습니다. 화장실에서 멍하니 생각하고 싶은 대로 생각하지 마십시오. 양치하고 세수하고 목욕하거나 옷을 빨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자기 자신을 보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수행을 한다는 것이 앉아있는 자세를 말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앉아서 옳지 않은 생각을 하고 있다면 바르지 않은 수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앉아있는 것이 수행하는 것은 아닙니다. 마음이 수행하는 것입니다. 수행할 때 가리지 말아야 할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시간을 가리지 말고, 둘째, 장소를 가리지 말고, 셋째, 일을 가리지 말며, 넷째, 자세를 가리지 않고 수행할 수 있어야 하고 수행할 줄 알아야 하며 수행해 나가야 합니다. 이것을 하루 종일 해야 합니다. 오랫동안 해야 하므로 힘을 너무 많이 쓰지 마십시오. 마음이 깨어 있어야 합니다. 마음이 편안하고 평온하며 여유 있고 균형 잡혀 있을 때 지혜가 생깁니다. 좌선할 때 무엇을 보시겠습니까? 스스로를 돌아보십시오. 나타나는 대상을 보십시오. 마음이 코로 가면 코를 보고 손으로 가면 손을 보십시오. 코를 보다가 손에 어떤 느낌이 생겨서 마음이 손으로 가게 되면 손을 보시겠습니까? 다시 코를 보려고 노력하시겠습니까? 마음을 코로 다시 끌어오려고 하면 힘듭니다. 코를 대상으로 하는 것과 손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 무엇이 다릅니까? 이 주변은 확성기 소리가 시끄럽지요. 마음이 소리 쪽으로 향하게 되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수행자, 소리를 관찰해야 합니다. 소리가 방해됩니까? 수행자, 아닙니다. 소리를 자연적인 것이라고 받아들이십시오. 들리면 들리는 줄 인정해 주기만 하면 됩니다.
처음 수행을 시작하는 며칠 동안은 마음이 고요하지 않습니다. 졸거나 마음이 산만해집니다. 이것을 문제 삼지 마십시오. 밖에서 지낼 때는 번뇌로 인해 마음에 활력이 있었습니다. 수행센터에 와서는 탐심, 진심으로서 수행하지 말라고 하니 마음에 활력이 없습니다. 마음이 느슨해집니다. 3, 4일쯤 사띠, 사마디를 강화하면 마음이 조금 깨어날 것입니다. 조금 깨어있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많은 생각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이것은 당연한 것일 뿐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생각이 방해됩니까? 수행자, 아닙니다. 사람들이 생각을 방해라고 여기기 때문에 생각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생각이 마음 아닙니까? 마음에 대해서 알고 싶다고 했지요. 생각이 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알 수 없습니까? 수행자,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생각을 싫어합니까? 수행자, 생각 때문에 감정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감정을 어떻게 받아들이겠습니까? 심란하다고 받아들이겠습니까? 대상으로 받아들이겠습니까? 수행자, 대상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대상으로 받아들이면 위빠사나 수행이 되고 사마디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심란하다고 여기면 사마디가 깨집니다. 졸려서 끄덕거릴 때 이것을 억지로 극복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수행자, 그렇게 합니다. 이기던가요? 수행자, 이길 수 없습니다. 왜 이길 수 없습니까? 힘을 쓰니까 힘이 강해지던가요? 수행자, 강해지지 않습니다. 힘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이기지 못합니다. 이것은 싫어하는 마음으로 하기 때문입니다. 졸음을 없애기 위해 싫어하는 마음으로 힘을 써서 주시합니다. 그래서 고개를 조금 들었다가 다시 끄덕거리곤 합니다. 힘을 쓸 때마다 힘이 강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싫어하는 마음이 강하기 때문에 사띠, 사마디의 힘이 좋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견해가 바르게 되도록 해야 하고 또한 지속되도록 해야 합니다. 이것 역시 자연의 이치 중 하나일 뿐 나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졸음에 대해서 알고 싶고 그것의 자연적인 성품을 알고 싶다고 마음가짐을 바꿔주고 관심을 가져주십시오. 끊임없이 대상을 알아차리고만 있으면 즉시 깨어나게 됩니다. 보고 있는 마음의 힘이 강해지면 졸음이 달아납니다.